자, 그럼 이번엔 구스타프 스콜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앞에서 잠깐 구스타프 스콜 영상 선생님이 하나 보여줬는데 기억하고 있나요? 네, 구스타프 스콜 그 영상 봤던 걸 기억하면서 동작에 대해서 하나씩 우리 이야기해 볼게요. 자, 먼저 시작할 때 대형은 스퀘어 대형입니다. 스퀘어라는 거는 영어로 네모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네모 모양의 주변에 사람들이 이렇게 두 명, 두 명, 이쪽에도 두 명, 이쪽에도 두 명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형태여서 스퀘어 대형, 네모 형태로 섰다라고 해서 스퀘어 대형인데요. 지금 여기 밑에 있는 친구들을 봐도 여기에 친구들 사이로 이렇게 네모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친구들이 지금 스퀘어 대형으로 서 있는 걸 알 수 있죠. 지금 이쪽에 두 명, 반대쪽에 두 명, 이쪽에 두 명, 이쪽에 두 명 이렇게 서 있고요. 어, 편하게 얘기해서 여기 짝꿍에다가 번호를 붙인다면은 여기 있는 친구들이 어, 일 번, 잘 안 보이죠? 여기 있는 친구들이 일 번, 이 옆에가 이 번, 이 뒤에가 삼 번, 이쪽이 사 번 조로 이름을 붙여서 어, 일 번과 삼 번 조를 우리가 헤드 커플이라고 하고요. 이 번과 사 번 조를 사이드 커플이라고 하거든요. 일 번과 삼 번은 헤드 커플, 그리고 이 번과 사 번은 사이드 커플이라고 해서 이렇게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번, 삼 번 헤드 커플들이 어떤 동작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번, 사 번 사이드 커플이 그 동작을 따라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삼 번이 먼저 어떤 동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사 번 조가 그 동작을 따라하면서 계속 춤이 반복되는 그런 춤이 바로 구스타프 스콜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준비 자세일 때는 어, 이렇게 남자가 왼쪽에, 지금 여긴 여학생들이 다 춤을 추고 있는데 실제로는 남녀가 같이 추는 춤이거든요. 자, 그래서 남자가 이렇게 왼쪽에, 그리고 여자가 남자의 오른쪽에 이렇게 서 있고요. 여긴 지금 춤, 어떤 춤 동작 상황이어서 손을 놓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손을 가볍게 포개어서 남자의 손 위에 여자가 손을 올린 형태로 기본 자, 준비 자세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가 이제 준비가 되면은 이제 춤을 출 준비가 된 건데요.
자, 그 다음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다음 동작은 앞사람과 인사하는 동작이에요. 자, 여기 그림 보면 조금 전에 스퀘어 대형으로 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일 번 조와 삼 번 조가 항상 먼저 하고 이, 사 번 조가 따라한다 그랬죠? 일 번 조와 삼 번 조가 서로 만나서 인사를 하게 됩니다. 이때는 뭐 가서 목짓으로 인사를 하기도 하고 손뼉을 이렇게 짝 치기도 하는데요. 인사할 때는 skål 이런 말을 외치기도 한다고 해요. 아까 skål이 무슨 뜻이라고 배웠죠? 네, 만세, 뭐 경배하라, 뭐 이런 의미라고 했죠. 왕을 우리가 축하하는 그런 의미의 춤인 거니까 이렇게 만날 때 skål 하고 인사를 하기도 하고 뭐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쨌든 서로 이렇게 만나서 인사를 하게 됩니다. 밑에 보면은 친구는 여기는 지금 한 손으로 이렇게 짝 반대편에 있는 친구랑 인사를 하고 있죠. 여기에 있는 스웨덴 사람들이 출 때는 여기선 지금 두 손으로 이제 인사를 하기도 하고요. 자, 보면은 지금 일 번 조, 삼 번 조 헤드 커플이 이렇게 인사를 했죠. 그럼 인사를 하고 나서 다시 자리로 돌아갑니다. 일, 삼 번 조가 돌아가죠. 자, 그러면 다음에 어떤 조가 나온다고요? 네, 다음에 이 번 조와 사 번 조, 사이드 커플이 그 다음에 나와서 네, 역시 똑같이 나와서 인사를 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Skål 하면서 인사를 할 수도 있고 손을 치면서 인사를 할 수도 있고 어쨌든 나와서 서로 인사를 반갑게 하고요. 그리고 나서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면요. 인사가 끝난 이후에는 네, 아치 통과하기 동작이 시작이 되는데요. 어, 좀 전에 이렇게 스퀘어 대형이 있었잖아요. 스퀘어 대형에 지금 일 번 조, 이 번 조, 삼 번 조, 사 번 커플 이렇게 있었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 이, 삼, 사 중에 일 번과 삼 번이 먼저 동작을 하는 헤드 커플이라 그랬죠. 자, 이 일 번과 삼 번 조가 이제 아치를 통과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옆 사람들이 아치, 그러니까 문을 만들어주고, 여기도 그렇죠. 문을 만들어주고 친구들이 그 사이를 이제 통과하는 거거든요. 그 사이를 이제 통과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 아치는 누가 만들어주냐면, 네, 맞아요. 여기 이 번 조와 이 번 조가 아치를 만들어주고 사 번 조도 아치를 만들어주면은 일, 삼 번에 있던 친구들이 가까이 있는 아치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 있는 친구는 요렇게, 여기 있는 친구는 요렇게 돌아오는 거고요. 또 여기 있던 친구는 이렇게, 여기 있던 친구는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선생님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은 어, 조금 뒤에 이제 영상을 실제로 보여줄 거여서 영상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편할 거예요. 어, 다시 한 번만 설명하면은, 자, 조금 크게 그려줄게요. 자, 일 번 조가 여기, 이 번 조가 여기, 삼 번 조, 사 번 조 이렇게 있으면은, 자, 이 번, 사 번 조가 아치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에 있던 가까이 있던 친구들이 그 아치 사이로 이렇게 통과해서 돌아오는 거예요. 가까이 있던 친구들이 아치 사이를 통과해서 돌아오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됐나요? 이따 영상을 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아치까지 통과했으면, 자, 마지막으로 짝과 함께 버즈 턴이라고 합니다. 통과해 와서 이제 만나게 되면은 짝과 함께 버즈 턴이라고 해서 어, 짝을 만나서 두 손을 앞쪽에서 잡고 뭐 교차해서 잡기도 하고 팔짱을 끼기도 하고 이렇게 편하게 잡기도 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여기는 지금 서로 마주보고 있는 팔을 편하게 잡았고 이쪽에서의 버즈 턴은 지금 팔을 X자로 이렇게 잡았죠. 어떤 구스타프 스콜에서는 이렇게 팔짱을 끼고 돌기도 하더라고요. 선생님이 수업 준비하면서 구스타프 스콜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이렇게 조금씩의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짝꿍과 함께 이렇게 손을 맞잡고 시계 방향으로 빙글빙글 돌면서 춤을 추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아치를 만드는데 이번엔 누가 아치를 만들까요? 네, 일 번, 삼 번 조가 아치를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이 번, 사 번 조가 거기로 들어가서 역시 이렇게 손을 잡고 버즈 턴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쭉 이야기했던 순서를 생각해 보면은 먼저 준비, 그리고 인사, 그리고 아치를 만들어서 통과하고 마지막에는 버즈 턴. 자, 요 동작들 어렵지 않은 간단한 동작들이거든요. 이 동작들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하는 거예요. 인사해서 아치를 통과하고 버즈 턴을 하는 것을 이제 계속 음악에 맞추어서 반복을 하는 게 구스타프 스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이걸 보면은 어, 아직 감이 안 올 수도 있는데 이게 굉장히 어, 서로 이렇게 정확하게 동작을 맞춰서 하면은 굉장히 모양이 아름답고 또 굉장히 경쾌하게 출 수 있는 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영상을 보면서 어, 이게 얼마나 경쾌하고 또 서로 호흡이 잘 맞으면 얼마나 아름답게 출 수 있는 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